안녕하세요. 체력육성 실습 3주차 강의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좀 진정되고 빨리 여러분들 이제 만날 수 있으리라 생각을 했는데, 이 비대면 강의를 2주 더 연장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다 공지를 아마 받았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하여튼 지금 날씨가 굉장히 좋고 꽃도 피고 어, 우리 대학 교정에서 좀 공부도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이렇게 좀 그래야 될 시기인데 대회도 다 취소가 되고 해서 여러분들 컨디셔닝 조절하는데 매우 어려움이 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하지만 일단은 여러분들 건강 잘 챙기고 우리 사회적 건강 그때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여러분들이 또 우리 학생으로서 해야 될 그런 역할을 잘 수행한다면 크게 문제가 없이 좋은 여러 가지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면서 이번 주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건강이라는 개념과 그리고 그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성장과 노화의 관계 속에서의 우리 여러 가지 신체적인 부분의 문제에 대해서도 좀 공부를 해봤죠. 음, 그러면 과연 오늘은 체력 운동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준비를 해야 될 것인가? 그 중에 평가를 어떤 것들이 있고 왜 하는지에 대해서 오늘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평가 뭐죠? 평가? 네. 테스트. 네. 어떤 상태인지를 우리가 정확히 알기 위한 어떤 기준을 가지고 그 기준과 비교를 하는 것, 현재의 상태를 비교하는 것이 평가입니다. 평가의 목적으로는 현재 상태의 정확한 확인이죠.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테스트를 받으면 체력 테스트를 한다 그러면 체력 검사를 평가를 한다 그러면 현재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체력이 어떤지 정확하게 확인을 해야 되겠죠. 다음, 그 뒤에 어떤 체력 운동, 트레이닝의 효과에 대한 확인이죠. 그러니까 전에 트레이닝 하기 전에 상태를 정확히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트레이닝한 후에 효과, 결과에 대한 확인을 하기 위한 그런 비교를 해서 또 다른 계획과 진행의 기준이 되겠죠. 그리고 평가의 종류에는 뭐가 있을까요? 체력 운동을 위한 평가의 종류에는 사전 건강검사, 그 다음에 건강한지 안 건강한지 평가가 있고, 체력 평가, 신체적인 체력의 평가, 그 다음에 신체 조성, 우리 체성분이라고도 하죠. 여러분들이 우리 쉽게 해서 인바디라고 얘기하는 장비 해보셨죠? 우리 몸의 구성이 어떻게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어떤지에 대한 평가, 그 다음에 질병이 있는지 없는지 생리학적인 측정 하고요. 그 다음에 자세가 바른지 삐뚤어졌는지 아니면 어떤 우리 몸의 기능이 과연 정상인지 비정상인지를 평가하는 다양한 평가 방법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다양하고 많은 평가들을 과연 어떤 거를 해야 될까요? 어떤 방법을 거쳐서 해야지만 정확한 평가가 될까요? 우리는 그 평가에 대해서, 평가 방법에 대해서 선정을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연구자들이 연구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체육학에도 측정평가라는 과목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수업을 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측정평가라는 과목, 과연 평가의 선정, 어떤 걸 어떻게 할 것인가, 거기에 뭐 고려돼야 할 상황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어떤 평가를 여러분들 스스로 하든지 아니면 또 타인을 할 때 고려해야 될 것들의 첫 번째가 소요 시간입니다. 아무리 좋은 평가도 시간이 오래 걸리면 안 되겠죠. 그리고 뭐 1시간, 2시간씩 걸려서 하는 그런 평가도 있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측정이 용이하고 소요 시간이 빨리 금방 끝나야 된다는 거죠. 다음 두 번째로 객관성입니다. 여러분, 객관성의 의미가 뭘까요? 객관성이 뭐죠? 객관성이라고 하는 거는 누가 해도 비슷한 결과가 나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장비, 장소, 도구 이런 것들이 잘 갖춰져서 어떤 사람이 측정을 해도 평가를 해도 비슷한 결과가 나와야 되는 것을 객관성이라고 합니다.
신뢰성은 뭘까요? 신뢰성. 신뢰성은 정확성이죠. 같은 평가를 여러 번 반복해도 그 결과가 비슷해야 됩니다. 할 때마다 결과가 막 달라지면 안 되겠죠. 이런 신뢰성을 담보할 수 있는 것들이 뭐가 있냐면 숙달입니다. 여러분 당연히 여러분들도 처음에 숙달이 안 된 것을 하려고 그러면 당연히 어렵겠죠. 그래서 숙달과 적응이 되어 있느냐 안 되어 있느냐를 봐야 됩니다. 다음에 난이도입니다. 평가도 난이도가 있는데 갑자기 처음부터 난이도가 어려우면 어떻게 되겠어요? 할 때마다 안 되겠죠. 잘. 그래서 난이도를 어떻게 잘 선정할 것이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나이. 나이도 비슷한 나이 때 나이에 맞는 난이도에 맞는 선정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성별, 자, 여자 남자냐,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우리가 선정할 때 요인이 됩니다. 다음은 타당성입니다. 타당성은 뭐죠? 여러분 우리 타당하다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평가하려는 어떤 결과를 보려는 거와 그 테스트 방법이 같아야겠죠? 맞아야겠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유연성을 알고 싶은데 테스트 하는데 갑자기 오래 달리기를 하게 되면 그게 타당한가요? 유연성을 보는 측정하는 방법에 오래 달리기는 없죠. 오래 달리기는 뭘까요? 심폐지구력을 측정하는 건데 타당하지 않은 거죠. 그렇지, 평가의 종류와 또 부위, 대상자들이 사용하는 부위가 타당한지 맞는지 그런 것들을 잘 봐야 됩니다. 그리고 서로 비교할 수 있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그 다음에 특이성도 있어야 됩니다. 어떤 종목의 특이성이죠, 이거는. 뭐 예를 들어서 여기 사진에도 있는데 축구선수인데 갑자기 공 던지기를 테스트하면 될까요? 멀리 공 던지는 테스트를 축구선수가 해야 될까요? 물론 뭐 드로잉이 있긴 있는데 맞지 않죠. 예를 들어서 이런 이걸 야구부 선수인데 평가를 하는데 갑자기 공을 멀리 차는 거를 테스트를 하면은 여러분들 그거를 받아들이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런 종목이나 그 상황의 특이성에도 평가가 잘 선정, 테스트 항목이 잘 만들어져야 됩니다. 다음이 안정성입니다. 아무리 좋은 테스트도 이런 심리적인 불안, 환경 뭐 이런 것들이 잘 정리가 안 돼 있으면 불안하죠. 그런 불안한 상태에서 아니면 부상 입을 수 있는 위험한 상황에서 테스트하면 의미가 없겠죠. 예를 들어서 테스트하는 장소에 지저분해요. 막 물건들이 막 혼재해 있고 하는데 거기서 갑자기 뭐 달리기를 해라, 뭐 점프를 해라 이러다 다치면 어떡합니까? 불안하니까 제 실력이 발휘가 안 되겠죠. 뭐 간단합니다. 그래서 우리 평가의 선정은 객관성, 신뢰성, 타당성, 비교성, 특이성, 안정성을 고려해서 선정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러 가지 검사 중에 체력 운동을 위해서는 체력 검사를 해야겠죠. 자, 체력 검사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체력 검사에서 기초 체력 검사가 있습니다. 기초 체력. 이 기초 체력이 뭐죠? 아주 체력을 구성하는 여러 가지 요인들을 나눠서 뭐 말 그대로 기초죠. 예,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당연히 여러분들이 운동을 하기 위해서 가지고 있어야 될 체력 상태인데 많이 들어봤을 겁니다. 유연성, 몸이 얼마나 부드러우냐, 근력, 근육이 내는 힘이죠. 근지구력, 근지구력은 뭐죠? 근력하고 차이가 뭡니까? 근력은 근육이 순수하게 내는 힘만을 본 거고, 근지구력은 근육이 얼마나 힘을 오랫동안 반복적으로 낼 수 있느냐 되는 거죠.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심폐지구력, 이것도 중요하죠. 이걸 근지구력과 심폐지구력을 합쳐서 지구력으로 얘기하는데, 근육 지구력과 심폐지구력은 다르죠. 심폐지구력은 말 그대로 심장과 폐 기능이죠. 그 다음에 순발력, 우리가 파워라고도 하는데 순발력은 뭘까요? 순발력은 여러 근육들이 한 번의 힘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잘 내느냐를 보는 겁니다. 근력하고는 약간 차이가 있죠. 다음 민첩성은 얼마나 빠르게 우리가 방향을 전환하느냐, 이게 민첩성입니다. 동작을 바꾸느냐. 균형은, 그죠? 우리가 여러 동작할 때 균형 능력, 균형을 얼마나 잘 잡느냐, 넘어지지 않고 이런 것들을 보게 되는데, 요것들이 모여서 기초 체력이 되죠.
자, 아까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충분히 이해하리라고 생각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기초 체력의 종류들을 사진으로 한번 보는 겁니다. 맨 오른쪽에 심폐지구력 검사 있죠. 보통 런닝머신이나 우리가 사이클로 측정을 하는데, 예, 사이클로 우리가 12분 정해진 시간을 얼마나 오랫동안 하느냐. 그때 우리가 심박수나 여러 가지 심폐 기능을 같이 보게 되죠. 그다음에 시계 방향으로 악력 검사. 아래에 있는 악력 검사와 배근력 검사, 위에 있는 배근력 검사 모두 근육이 내는 힘을 측정하는 방법인데, 아까 얘기했죠? 부위가 약간 틀리죠. 악력은 손으로 측정을 하고, 배근력은 등 근육을 핌으로써 우리가 측정을 해볼 수 있습니다. 둘 다 모두 측정 평가에서 타당성과 객관성, 신뢰성이 다 인정되는 검사입니다. 균형 검사입니다. 이거 많이 본 선수죠? 예, 예. 제가 옛날에 여러분들보다 조금 여러분들 만날 때 같이 테스트하는 사진입니다. 음, 요게 균형 검사인데 밑에 판에 양발에 압력이나 이런 것들이 골고루 잘 분포가 유지가 되는지 검사 장비입니다. 자, 다음 근기능 검사. 네, 여러분들 많이 알 거예요. 우리가 이건 사이벡스라고도 하는데 이렇게 근관절 기능 검사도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순발력 검사죠. 오른쪽에 맨 오른쪽 위쪽은 순발력. 야, 순발력이 뭐라고 그랬죠? 음, 한 번에 힘을 내는 거죠. 우리가 한 번에 힘을 내서 하는 동작들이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점프. 그래서 순발력 검사는 제자리 높이 점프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다 운동선수로서 생활하면서 한 번쯤은 해봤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민첩성 검사, side step test. 좌우로 얼마나 빨리 움직이느냐 정해진 시간에 하는 민첩성 검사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신체 조성 검사죠. 네, 인바디. 그래서 여러분도 인바디 많이 하죠. 네, 우리가 만나서 실습할 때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에 뭐 폐기능 검사, 위에 운동 부하 검사, 뭐 이렇게 근피로도, 이게 특수 검사라고 하는데 이런 것도 기초 체력 검사 안에 특수한 장비를 이용해서 같이 측정을 평가를 하게 됩니다. 음, 그다음에 평형성 검사, 눈 감고 한 발 서기 많이 하죠. 네. 자, 아까 얘기한 기초 체력 검사 외에 이렇게 특수 검사, 아까 얘기한 대로 스페셜 테스트가 있습니다. 그중에 대표적인 게 등속성 운동 검사죠. 등속성 운동 검사는 근관절 기능 검사라고도 하는데 관절과 근육, 뭐 허벅지 앞뒤 근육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근육들이 기능을 잘 하는지 관계성을 보는 장비입니다. 사진이 좀 오래됐는데 어, 제가 여러분들 같이 학교 다니면서 예전에 일을 할 때 같이 찍었던 사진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기능검사라는 것도 하게 됩니다. 기능검사는 뭐냐면 앞서 얘기한 기초체력의 종합적인 수행 능력이다. 현장에서 발휘하는 능력을 테스트하는 겁니다. 기초체력은 말 그대로 아주 기초적인 체력 전체의 체력을 띄어서 보는 거라고 한다면 이 기능검사는 이 기초체력을 모아서 뭐 근력도 필요하고 민첩성도 필요하고 그리고 순발력도 필요하고 뭐 다양하게 그런 여러 가지 기초체력이 종합적으로 수행을 얼마나 효율적으로 우리가 사용을 하는지에 대한 것을 측정하는 건데 뭐 보는 거와 같이 뭐 피규어 8, 팔자로 뛰는 거, 그 다음에 박스 런 있죠. 해봤죠? 다 운동선수들은 웬만하면 해보는 거죠. 박스 런, 그쵸? 그 다음에 W, 지그재그 런, 뭐 이런 식으로 주로 이제 방향 전환하면서 속도를 띄는 여러 가지 다양한 동작을 통해서 테스트를 하게 됩니다. 호핑 테스트, 이건 점프해서 한 발로 얼마나 많은 거리를 뛰느냐라는 방법과 정해진 거리를 몇 번, 몇 보 만에 도달하느냐 다양하게 측정을 할 수 있고 카리오카 테스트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그냥 그림으로 봐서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 이제 저와 이제 대면해서 실기 수업을 하게 되면 한 번씩 다 해볼 겁니다.
동시수축 반응검사라고 해서 우리가 이것도 마찬가지 기능검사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근력을 유지하면서 방향전환과 균형을 잘 유지하는지 이런 것들을 하게 되죠. 다음은 의학적 검사입니다. 뭐 사실 의학적 검사는 뭐 좀 우리가 편하게 가까운 데서 할 수 있는 검사는 아니죠. 병원에 와서 해야 되는 건데, 여러분들 의학적 검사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장과 노화를 공부하면서 여러 가지 생리학적인 변화에 대해서 우리가 논의했죠. 예, 그런 것들을 이제 테스트를 해보는 거죠. 그래서 의학적 검사의 목적은 첫 번째로 오래된 부상 질환을 찾아내는 겁니다. 그다음에 영양 상태도 점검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운동이 가능한지 혹시 아니면 운동을 할 때 어떤 강도 조절이 필요한지에 대한 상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의학적 검사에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건강검진, 아직 뭐 여러분들은 젊기 때문에 건강검진을 하지 않는데, 보통은 이제 40세가 되면은 40세 이후부터는 1년에 한 번씩 건강검진을 하게 됩니다. 의무적으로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자, 뭐 할까? 혈압, 그 다음에 혈액. 혈액 검사는 빈혈이 있는지, 간 기능이 정상인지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소변 검사도 하게 되고요. 심전도, 심장의 기능을 평가하는 겁니다. 심전도, 그 다음에 흉부 방사선, 폐 이상이 없는지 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체성분, 그쵸? 인바디, 비만, 또 뭐 체지방률, 뭐 이런 것들도 보게 되죠. 그다음에 근육량도 검사하게 되고요. 폐기능 검사는 아까 그 앞에 사진에 있죠? 폐기능 검사는 뭐냐면 우리가 한번 여러분 해보세요. 호흡을 들이마시고 하고 내쉬는 이 기능을 보는 겁니다. 우리가 공기 중에 숨을 얼마나 많이 들이쉬고 잘 내쉬는지 기능 검사입니다. 다양한 의학적 검사를 하게 되죠. 다음 우리가 내과적인 생리학적인 부분의 의학적 검사를 앞에서 봤다고 한다면 여기 지금 이번 페이지에 있는 것은 근골격계적인 검사입니다. 첫 번째는 자세 검사입니다. 가 휘었는지, 뭐 일자목인지, 어깨가 삐뚤어졌는지 뭐 이런 것들이 검사를 해봐야겠죠. 왜냐하면 운동을 할 때 바른 자세로 하지 않게 되면 뭐가 생기게 되죠? 그렇죠. 부상을 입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도리어 체력을 좋게 하기 위해서 건강하기 위해서 하는 운동들이 나중에 부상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이런 검사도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뭐 평발인지 까치발인지 OX, 무릎이 O자 다리인지 뭐 이런 것들도 검사를 하게 되죠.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체력 운동을 하기 전에 사전에 준비하는 과정으로서 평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뭐 많은 내용을 간단하게 하려고 하니까 사실은 좀 부족한 것도 많은데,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 이해해야 될 거는 뭐냐면 우리가 어떤 체력 운동을 하기 위해서 하기 전에 사전에 정확한 평가를 통해서 몸 상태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운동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즉 운동 처방을 해서 그거를 꾸준하게 운동한 후 다시 재평가해서 그 결과를 가지고 얼마나 향상됐는지, 부족한 게 무엇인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근거 자료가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도 우리 뭐 운동을 훈련하거나 뭐 할 때 그냥 지도자분들이, 우리 코치 감독님께서 그냥 말로 하는 거랑 여러분들 뭐 동영상을 찍는다든지 뭐 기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보면 훨씬 더 보기 좋고 이해도 빠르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체력 운동을, 체력 육성을 하기 위해서 어떤 운동을 하기 전에는 항상 이런 평가를 사전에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음, 뭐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잘 이해했으리라고 믿고 여러분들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뭐 커피 한잔 뭐 음료수나 커피 한잔 하고 기집 한번 피고 음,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